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삼성 SDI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삼성 SDI 지금 시세가 미친 듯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바닥권에서 벌써 지금 45만원까지 왔다는 얘기죠. 엊그제 나중에 나중에 하면서 밑바닥으로 계속해서 내리꽂으면서 이게 주식이냐? 이게 정말 말이 되는 거냐? 그래도 삼성 SDI인데 34만원이 말이 되느냐라고 했는데, 자, 불과 엊그제 한 달 만에 지금 바로 이렇게 엄청난 폭등 나왔다는 거죠. 이래서 여러분들께서 주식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조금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왜? 떨어지면요, 거기에 대해서 왜 떨어지는지 이유가 없이 쭉 빠지는 건 오히려 의도가 있다고 조금 봐야 된다는 거죠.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따가 수급 분석, 차트 분석 조금 장기적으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각종 언론들이 계속해서 호재를 더하면서 미친 듯이 계속 올리고 있는데요. 자, 대형주 같은 경우 이게 특징이에요. 자, 올릴 때 엄청나게 분위기를 굉장히 띄워가지고 올립니다. 왜? 이러한 어마어마한 물량들을 개인이 받아줘야 되는데 개인들 꼬시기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다는 거죠. 자, 잠깐 보시면은, 자, 정부에서 전고체 등 차세대 배터리 R&D를 추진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다 지금 1,000억 투자하고 뭐 300억 투자하고 한다는 건데, 자, 기본적으로 어떤 배터리 사업 하는데 뭐 100억, 1,000억 뭐 그게 그렇게 큰 돈이겠습니까? 그죠? 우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었다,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저런 것들 하나의 재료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자, 올해 2차 전지 관련해서 기본적으로 반등 나올 거 전부 다 예견돼 있었습니다. 왜 그랬냐? 탄산 리튬 가격이 계속해서 저점을 만들어주면서 올라올 기미를 보여줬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탄산 리튬 같은 원자재에 굉장히 민감한 2차 전지 같은 경우 당연히 어느 정도 회복이 될 수밖에 없었고, 특히나 그 중에서 전고체 관련된 이슈가 계속 될 수밖에 없었어요. 어제 작년 중순 이후에 6월 달부터도 계속해서 SDI에서는 호재를 내뿜으면서 달려왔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잘 떨어지지도 않았죠. 그 다음부터 쭉 이제 초전도체가 엄청나게 유행하면서 전반적인 분위기가 2차 전지 쪽에서는 수급이 많이 빠졌어요. 그죠? 그러다가 지금 다시 한번 바닥 잡아주고 올라가지고 있는 형국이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차트적으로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요. 자, 대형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차트가 좀 잘 맞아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특히나 더 잘 보셔야 되는데, 월봉 차트 먼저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지지저항 제대로 잡아주고 지금 올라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위쪽에 쌍봉 맞고 지금 쭉 빠지면서 다시 한번 지지반등 해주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다시 한번 요 라인대 얼마냐? 바로 50만원 언저리까지는 회복을 해줄 거라 이 말입니다. 기본적으로 차트 지지저항 잘 받아주고 있고, 지금 돈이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부터 이 추세 잘 이어나간다면 상반기 내로 50만원 다시 한번 돌파해주면서 매물대 소화 한번 해줄 거예요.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연히 보이실 텐데요. 아직 주봉상 일목균형표 이러한 구간을 완벽히 통과하진 않았기 때문에 여기를 뛰어넘어가지고 뭐 미친 듯이 날아가겠다 막 그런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하락 추세를 돌려세울 만한 충분한 수급이 들어왔고, 특히 조금 전에 말씀드린 50만원 구간까지는 좀 열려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충분히 반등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세를 잘 지켜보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수급도 같이 알아보셔야겠는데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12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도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분들께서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죠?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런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드릴 테니 연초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지금 기관 쪽 수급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연속해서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데, 자, 금투, 보험, 투신, 뭐 기타 금융뿐만이 아니라 연기금 쪽에서도 지금 바닥권이라고 해가지고 미친 듯이 올라오고 있다. 더구나 기타 법인도 마찬가지. 말 그대로 외인, 개인 빼고는 모든 기관 싹 다 사고 있다라는 거예요. 기관 쪽에서 밀어 올리는 수급에 대해서 우리가 특히 주목할 건 뭐냐면 연속성이 있다는 겁니다. 연속성. 기관들은요, 한 번 사게 되면 연속해서 쭉 사는 경향이 있다. 즉, 추세를 먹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추세. 보통 우리나라 K주식 같은 경우는 추세를 먹기가 쉽지 않습니다. 위아래 뉴스 터뜨리면서 떨구면서 막 휩소를 주면서 박스권을 많이 만들지 일정한 추세를 많이 만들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러한 수급을 만들어주는 즉 바닥을 잡아주면서 기관 쪽에 들어왔기 때문에 충분히 눌린다 하더라도 차트상 일목균형표 구름대까지 뚫어줬기 때문에 눌린다 하더라도 다시 재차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수급 들어왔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하지만 대형주니만큼 여기서 계속해서 미친 듯한 폭발적인 상승 노리시기보다는 우리가 충분히 눌렸을 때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들에서 잡으시면 더욱더 큰 수익 드실 수 있을 텐데요. 대형주기 때문에 사놓고 굉장히 편안하게 생각하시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런데 대형주라 하여도 사고 나서 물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몇 개월 동안 엄청난 고생을 하게 된다는 거죠. 심지어 박스권 만들고 다시 한번 또 몇 개월 동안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은 나중에 몇 년 뒤에는 삼성 SDI라는 회사 자체가 든든하기 때문에 올라오지 않을까? 올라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긴 하지만 우리가 정말 수많은 기회비용을 잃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철저하게 시세에 붙었을 때 잘 접근하신다면 단기적으로 큰 돈, 큰 수익 잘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제가 그러한 기본적인 삼성 SDI의 세력의 평단가, 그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70-5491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70-5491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